오늘 저희 몸 상태를 검사해 봤더니 음, 폐경과 그와 연관된 크로스된 경락은 빨간색의 심장 경락이 나왔습니다. 이거를 어떻게 듣냐면 뭐 귀에다 간단하게 대면 되는데 일단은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. 이번엔 심장 경락. 이렇게 소리를 하나하나씩 들어도 되지만 보통은 이거를 크로스 구십 도로 놓고 서로 부딪혀서 두 가지 소용, 소리를 같이 듣습니다. 다시요. 이렇게 소리를 듣고 마음을 정화하면 됩니다.